그러면 오늘의 첫 순서 저희 한번 또 시작해볼까요? 시동을 좀 걸어볼까요?
예.
네, 좋습니다. 오늘의 첫 순서 지식성장 프로젝트 자신감 뿜뿜! 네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네, 저희 자신감 뿜뿜 이 시간은요, 박사학위 네 개에 빛나는 저희 자현스님께 매주 한 주에 한 가지씩 호기심이 완전 돋는 주제들을 골라서 지혜와 지식을 구해보는 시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매주 다양하고 또 흥미로운 주제들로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해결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어떤 재미있는 주제가 주어질지 스님 주제가 적힌 족자 펼쳐주시죠.
오늘 주제는 사실 뭐 별로 궁금할 것 같지도 않은데요. 이게 <laughs> 너무 뻔한 주제라서.
빠밤.
자, 어, 오늘의 주제는 위대한 발심 부처님 출가에 대하여라고 이렇게, 예, 그래서 출가 제일이니까 뭐 아직
두둥. 두둥.
네.
앞에부터 시작을 그렇게 했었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불.
<laughs>
한 자락 깔고 들어갔죠?
어, 부처님께서 어, 왕궁 생활을 이제 그만두시고 이제 새로운 수행자의 길로 떠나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분의 전환기적인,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환기적인 그런 선택이 이제 출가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아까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네 가지로 꼽다 보니까, 네 가지로 꼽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벌어지냐면요. 어, 이게 출가가 중요하냐? 그러니까는 태어나시고 돌아가신 거는 굉장히 중요한데,
아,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성도라고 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세 가지는 아주 중요하다고 누구든지 인식을 하고 있는데, 어, 문제는 이제, 어, 그렇다면, 어, 어, 그렇죠.
뭐가 더 중요하냐?
아니, 아니, 아니. 예, 말릴 뻔했잖아요.
아, <laughs>
<laughs> 그게 아니고 이제 출가하고 처음으로 설법하시는 거하고 어느 게 더
아,
음,
중요하냐라고 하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출가한 날이랑 첫 설법이랑 둘
예.
설법,
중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인도에 가면 사대 성지 하면 이 세 군데하고 그 다음에 처음으로 설법하셨던 바라나시로 가요.
어.
바라나시.
사르나트, 녹야원 이렇게.
음.
그런데 어, 이렇게 사대 명절로는 사실 첫 설법의 날은 없고 출가하신 날만 있어요.
음,
그래서 네 개를 꼽으려다 보니까 중요한 건 다섯 개고 네 개를 꼽으려다 보니까 이 중에서 어떤 걸 꼽아야 되지?
음.
라고 하는 어, 그런 문제가 벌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사연이 있다는 것도 내가 밝혔어요.
오.
<laughs>
어.
이것도 내가 밝혔어요.
단오스님.
어, 근데 사실, 어, 열반이라고 하는 경우는, 열반 돌아가신 거는 사실 이, 이 동네에서는, 동아시아 쪽에서는 죽음에 대해서 약간 꺼려하는 문화 때문에 이게 적어졌고요.
음. 음.
어, 사실은 성도하고 비슷한 정도로 원래는 이게 큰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듯이 출가라고 하는 거는, 어, 이 어른이 이제 왕궁 생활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쾌락적인 부분, 안 그러면, 어, 기존의 안정된 틀을 깨고 새로운 쪽으로다가 지금 나아가는, 어, 그런 첫 시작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이게 이제 대단한 거는 제가 이제 부처님 생애를 이렇게 보면서 부처님이 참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는 음, 뒷수 없는 거를 잘 하세요. 이어른이. 그러니까 뒷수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직을 해야 돼.
뒷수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어, 다른 직업을 알아보고 이 직업을 그만두고 이렇게 하는데 어, 이제 뭐 아니면 도예요.
네.
이런 식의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뭐 아니면 도예요.
음,
그러니까 일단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그걸 깨트려 버리는 거예요.
바로, 바로 그만두는.
음,
음.
깨트려 버리는 거예요. 다음을 생각하지 않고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는 망합니다.
음.
이런 식으로 <laughs> 행동하는 사람들이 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을 하는데 이게
상당히 위험하죠? 네.
어.
어, 어떻게 보면 올인 스타일이거든요.
음.
나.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대박이 나면 엄청나게 큰 효과들을 내는 사람들.
음.
그래서 사실 왕자라고 하는 안정된 상황을 버리고
그쵸.
네.
이쪽에 완전히 새로운 걸 시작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엄청난 부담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부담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상징화된 게 사문유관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어,
사문유관상. 그래서 부처님께서 어, 편하게 이렇게 왕궁 생활을 하고 계셨지만 그, 거기에서도 고통은 존재한다는 거고, 그 고통이 늙고 병들고 죽는 고통 이라고 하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 인간의 본질적 고통, 숙명적 고통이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사람은 어, 행복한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고통 위에 존재하는 어, 행복? 그러니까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물 위에 떠 있는 부평초 같은 그런 행복이기 때문에 그것은 안정적이지 않아.
음, 결국 언제 꺼질지 모르는.
네.
음.
그래서 언젠가는 무너질 거를 딛고 서 있는 것보다는 좀 더 확실한 쪽으로 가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그렇죠.
음,
해서 출가를 단행하신다는 그런 부분이 존재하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 그 비불자 여러분을 위해서 사문유관상이라는 단어를 좀 더 풀어서 설명해 주시면은 이 성의 네 가지 문, 동서남북, 동문, 남문에서 뭔가를 보고 출가를 결심하게 되셨다는 뜻이죠? 네.
여기서 무슨 불교 방송 보는데 비불자는 <laughs> 없지 싶은데 그래도 이제 얘기가 나왔으니까
<laughs> 저 그래도
아, 저를
말씀을
네.
위해서 하는 얘기예요,
드리면, 예,
네.
스님.
어, 말씀을 드리면, 어,
입문자들.
입문, 입문, 예, 입문자들.
부처님께서, 부처님께서 이제 태자 때 이제 왕자로서 이렇게 좀 편안하게 계시다가, 계시다가 네.
예.
뭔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성의 동서남북문을 나갔대요.
음,
근데 어, 전에도 제가 잠깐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동남서북이에요. 옛날에는 방위를
네.
동남서북.
가리키는 방식이, 예, 시계, 시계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동남서북. 시계, 시계
이렇게
동에서 시작해서 그냥 이렇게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방향이네요. 네.
그 태양과 관련된 거예요. 그 인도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그렇게 방위들을 설정을 해요. 어, 지금은 동서남북 이렇게, 예, 크로스 시키는데, 그래서, 어, 동쪽 문을 나가서 이제 이렇게 보시, 보셨을 때 노인, 어, 노인, 어, 연세 드신 분들을 보고, 아, 나도 저렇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잃어가는 고통.
병, 노인.
어, 저도 사실 그런 노예 고통이라고 하는 거를 절감하고 있죠.
음, 아직 나이가
어,
아직,
얼마신데
아직은 아니신 것
아직은.
그런 고통을 하세요,
같은데요.
아니 그게 훅 와요.
스님.
<laughs>
어, 어느 순간 훅 와요.
누구나 나이는 드니까.
아니 단순히 나이를 들어서가 아니고 이제 예를 들면 작업 같은 걸 옛날에 했는데 그
예.
음,
시간 안에 지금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율성이 떨어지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마 비슷한 게 시작됐을 거예요, 벌써.
한 삼십이 지나가면 시작해요.
어.
저 이미 시작했어요.
다들 아닌 척하고 있었어요.
아니 이십 대에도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어. 뭐가 있냐면 뭘 가지러 왔는데 뭘 가지러 왔는지 갔는데 뭔지는 모르겠어.
까먹, 아, 뭘 가지고
손에
그래서 다시
왔었지?
휴대폰 두고.
오면 아 맞다 그거 가지러 갔는데 뭐 이런 현상들이 이제, 어, 점점 점점,
맞아요.
인정하면 안 돼요.
어, 빈도수가 높아져요.
아니, 그건 나이, 나이 때문이 아니에요. 나이 때문, 스마트폰 때문이에요.
아니, 아니, 스님, 저, 우린 대학교 때는 다섯 시까지 놀아다 새벽 다섯 시까지 놀아다 아침
나이 때문이 아니에요.
너무 힘,
쌩쌩했는데.
여덟 시 강의를 멀쩡하게 들을 수가 있었는데 저는 예, 못해요.
이제 너무 힘들어.
그리고 실제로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우리 예전에 그 미녀와 야수 그 영화 이렇게 보면
예.
네.
그렇게 사물들이 막 움직이는 만화 이렇게 보면 사물들이 막 움직이고 자기네들끼리 촛대나 이런 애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어, 사실 어, 리모컨이나 핸드폰이나 이런 애들한테 발이 달려 있는 게 아닌가 뭐 이런
네.
음.
생각들을 <laughs> 하게 될 때가 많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얘가 분명히 여기
왜 없, 어디 갔지?
없어질 수 없는데 없어지니까.
있는데 음, 그런 생각들도 들 정도로 어, 그게, 그게 비극이에요. 그게 노예 비극.
저 노예 비극.
노예 비극.
<laughs> 노예, 그나마
그럼
리모컨이 사라지는 게 노예 비극.
이게 비극이라는 걸 아는 상황은 덜 비극.
하긴, 그렇죠.
아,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좀 더 지나면 익숙해져 가지고 <laughs> 늘상 이래왔어. 이렇게. 어, 그렇게 해서 다른 거를 뭘 가지러 갔다가 거기 가면 그냥 어, 내가 왜 왔지가 아니고 그냥 아무거나 갖고 와.
인정하게 되면 뭐 해야겠다. <laughs>
<laughs> 그리고 대체하고 이 정도면 이제 조금 더 심한 비극.
음.
슬프네요.
예, 심한, 아니 그거는 이제 한 육십 넘어가시면 지금 이제 티비 보시는 분들 중에 그 비극 속에 존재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어요.
이제
왜 공감이 되죠, 제가?
스님 동쪽에서는 이제 너, 너희
노인, 노인을
노,
그러면 남쪽은요?
봐서 그 노예에 대한 고통, 지금 얘기한 그런
늙음에 대한 고통이고,
예.
고통이고, 이제 남쪽으로
남쪽은요?
남쪽에서는
가면, 어, 병자, 예,
병.
아, 병,
음, 병.
병자에 대한, 이제 병이라고 하는 거는 뭐 아시다시피 그건 또 나이랑 관계되는 것도 아니고요.
병제자. 음,
어떻게 보면
음, 언제 올지
어린 나이 나올 수도 있어.
어, 어, 여러 가지, 그리고 어, 지금 병하고는 달라요.
모르는.
지금 병은 우리가 원인을 알고 어떻게 된다라고 하는, 어, 인과관계가 분명하면 사람이 납득하면 덜 공포스럽고 그 다음에 덜 불안해요.
치료를 할 수 있는데. 음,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길도 여기서 어디까지 가야 돼라는 걸 정확하게 알면 사실 사람이 덜 조급하거든요. 근데 얼마를 가야 되는지도
네.
맞아요.
모르겠고 뭐 끝도 없이 어, 저 중국에서 길 물어보듯이 어, 얼마나 가면 돼요?
음.
그러면 어, 잠깐만 가면 돼요? <laughs> 잠깐이 무슨 <laughs>
마상, 마상 달러, 마상 달러 이렇게 말해요.
오,
오, 좀 아쉬워.
어, 뭐 그런, 어, 그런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중간중간 던져야 돼요. 예.
그래서 이 병이라고 하는 게 예전에는 인과관계가 불투명하니까 이게 너무너무
훨씬 더
더
공포스럽게 되고
공포스러웠겠죠.
불안하고.
그 다음에 사람에게 고통을 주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서쪽으로 나가서는 죽음.
이제
죽음.
죽음.
어.
시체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세상이 바뀌어서 지금은 여러분들도 뭐 시신을 볼 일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예전에는 이제 이런 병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돌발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시체를 실제로 많이 봤었죠.
음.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시체를 볼 수 있는 구조들이 있었고, 인도 같은 경우는 시신을 유기하는 문화가 있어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는 시신을 뭐 화장하거나 묻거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계속 유기하는 문화가 그러니까 버리는 거예요.
어. 어, 어디에?
새들.
공동묘지 같은 데다가 일종의 시신을 우리는 묻잖아요.
네. 네.
거기에 그, 그분들은 그냥 갖다 버리는 거예요.
음.
이유가 뭐냐면 윤회론을 믿기 때문에 이 몸 안에는, 죽은 몸 안에는 그 사람의, 그러니까 내가 입다 버린 옷하고 똑같은 거야. 이건 낡아서 버린 옷이에요. 그거에 대해서 뭐 존중을 하거나 하진 않잖아요. 그런
네.
음.
식 사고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아시아 전통에서는 사실 시체를 존중하는 문화가 있고, 그래서
맞아요.
네.
무덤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어, 중요시 여기는 문화가 있고, 어, 인도나 이런 쪽에는 그런 쪽에 대해서 약간 방치하는 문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도 하면 화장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는 유기 문화하고 화장하고 같이 섞여 있었고,
음.
음.
그 다음에 화장은 상당히 비싼 거였었어요.
어.
음.
어, 그래서 유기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부처님 그 수행법에도 보면 백골관이나 무상관이라고 하는 것들이 나오는 게 그러한 시신들이 이렇게 썩어가는 걸 보면서 나의 몸도 저렇게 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제 자기를 환기시키는 거죠.
음.
음.
그럼 북쪽은요, 스님?
아니, 그리고 인도는, 인도는
엄청 궁금하죠.
<laughs>
화장을 하기 때문에, 화장을 하기 때문에 또 뭐가 있냐면 시신을 관에다 안 넣고 그냥 미라같이 뚫뚫 싸요.
<laughs>
그렇게 해서 들 것
어.
어.
같은 대로 들고 가서 그 위에 올려놓고 태워버려요.
음.
묘지.
아니, 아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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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장작
화장.
아.
위에다가 올려놓고. 아니, 지금도 그렇게 해요.
지금 스님들이 네,
인도나 네팔이나 가면 지금도 그렇게 해요.
어.
다비식 한 거랑 비슷한 그런 형태인 것 같네요.
아니, 지금 우리나라 다비식은 관은 쓰지 않지만 전체를 이렇게 막아놓은 상태에서 그 안으로 시신이 들어가고, 아니, 어, 어떤 경우는 관도 들어가요. 관 자체까지 다 들어가요.
네, 장작을 높이 쌓은 다음에 네,
예, 그렇게 해서 쫙 들어갔기 때문에 전혀 그 시신을 볼 수가 없고, 여기는 시신이 노출돼 있는 거예요.
볼 수 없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죽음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노출되는 게 있고, 그래서, 어, 이제 죽음을 보고 서쪽에서 죽음을, 그리고 왜 서쪽이냐면, 어, 그게 해가 지는 쪽이라서 그래요.
서쪽에서 네.
아, 의미가
아.
어, 그게, 어, 이집트 가도 나일강의 동쪽에 사람들이 살고 서쪽에 피라미드가 있어요.
있네.
어, 그게 이제 동서라고 하는 개념은 언제나 그렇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식의 문제의식들이 누적이 됐, 된 상황에서 이걸 어떻게 하면,
북은 뭐예요? 북은 아픔 없어요?
어, 지금 이제 가고 있어요. 북으로.
아, 예.
<laughs> 북으로 가고 있어요.
이런 <laughs>
가자.
계속. 오케이.
문제의식을 이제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예.
어, 예. 그래서 결국 이런 문제의식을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라고 해서 북쪽에 이제 나가 보니까, 성문의 북쪽에 나가시니까 거기에서 출가한 사문이 있었대. 수행자, 수행자. 불교는 당연히 아니고요.
네.
불교는 아직 시작도 안 됐으니까 수행자가 뭔가 그것을 거슬러가는 그런 흐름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순하면 사람이고 어, 역하면 깨달음을 얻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일반 사람은 그러니까 순하게 그냥 이렇게 우리가 살듯이 내려가듯이 물이 흘러 내려가듯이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보통 사람이고, 수행자는 그것을 거슬러 가는 사람이다.
자연스럽게, 음. 음,
물고기로 말하면 어, 어떻게 보면
음,
영,
흐르는 강물을, 그치, 역류해가는.
음.
오.
용도 그렇게 해서 올라간다는 거잖아요. 그
음,
아,
다음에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노병사라고 하는 세 가지 문제를 어, 북쪽문에서 이제 해결을, 아, 이게 답이 될 수 있겠다.
노병사.
해결까지는 아니고 이런 식의 도전이라고 하는 건 충분히 의미가 있어. 지금도 가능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젊은 분들 중에서 어, 나는 뭐 좀 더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좀 더 이렇게 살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그 위치에 들어갔어. 그러니까 들어가 보니까 이게 과연 내가 사는 것에 정당한가?
음.
음,
사실 대학 들어가서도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학교를 들어갔어.
맞아.
원하는 과를 들어갔어. 근데 들어가 보니까 한 일, 이 년 정도 있으니까 이게 진짜 내가 원하는 건가?
일 년 안 걸려요, 스님. 육 개월 안에는 깨달아요, 다들.
한 학기 딱 하고 나면.
<laughs> 한 할게요.
근데 거기서 이제 두 종류의 사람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떻게 이것들을 해결할 것이냐, 아니면 그러니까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서 나를 도약시킬 것이냐라고 하는 사람 한 종류, 아니면 그냥 인생이 다 그렇지 뭐
음. 네.
음, 흘러가는,
내 주변도 다 이렇게 하고
그럴 수도
네.
있는데.
있지 뭐.
예.
어, 그런 거지 뭐.
순해서 가는 부류, 역해서 가는 부류 이렇게.
예. 그래서 그걸 이제 도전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실패하지만 사실 그 중에서 한두 명이 성공하고 그 사람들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거고, 나머지 그냥 순해서 가는 사람들은 사실 그걸 받쳐주는 사람들이죠.
음,
어, 받쳐주는 사람들. 그래서 어, 부처님 같은 경우는 이제 북쪽문에서 사문 출가한 수행자를 보고 이제 아, 나도 저렇게 한번 도전해 봐야겠다. 그렇게 해서 올인을 하는 거죠. 어, 단안을 딱 해서. 근데 그때 또 이야기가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부처님께서 아, 내가 출가해야 되나? 라고 했더니 아버지가 그걸 눈치를 챘다는 거예요. 어, 그게 아버지가 이제 정반왕인데요. 어, 아버지로서의 자질이 참 좋다. 이런 생각을 제가 그 대목을 읽으면서 했거든요.
네.
왜요?
이유가 뭘까요? 보통 아버지가 자식이 그런 <laughs> 생각하는지 몰라요.
그래요, 맞아요. 잘 몰라요.
그렇죠. 아,
예. 특히 아버지와 아들 사이는 별로.
<laughs> 별로 몰라요.
어,
아침 일찍 나가서 밤늦게 들어옵니다, 아버지가.
어,
아들을 볼 시간 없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렇죠.
어, 부모가 자식 일에 대해서 부모가 알면 모든 사람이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laughs> 하긴 그러네.
어,
네, 그런, <laughs> 그러니까 친구가 제일 먼저 아는 거고, 어, 부모님 귀에 들어갈 정도면
많이 들어봤어. 맞아.
다 아는 거죠.
도저히 안 막혀서 이제 끝까지, 예, 된 상황이잖아요.
네.
근데 어, 얘가 좀 이상한 것 같다 라고 생각하고, 아버지의 바람은 출가하지 않고 왕위를 계승해서 나라를 강성하게 하는 게
음,
당연히 그랬겠죠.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네.
출가에 대해서 이제 반대하고 이걸 막았다는 거잖아요. 어, 못 가게. 그래서 어, 누구도 왕명이 아니면 어, 성문을 열어주지 마라. 모든 옛날 국가들도 성은 다 있어요. 왜냐하면 외, 외침으로부터 막아야 되니까. 그래서 성은 다 있어요.
네.
그래서 성문을 막았는데 어, 이제 부처님이 너무 쉽게 성문을 통과하는 거죠.
음.
음,
어, 어떻게 통과하게 될까요?
도움을 받지 않았을까요?
옷을 좀 약간 시- 일반 시민처럼 이- 입어서.
아니, 사람들이 이, 이 생각을 제가 이게 처음으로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줬는데 잘 모르더라고요.
얼굴을 모르고. 네.
근데 한밤에 왕은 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왕자가 가서 야, 문 따 이랬는데 어, 임금님이 따지 말라 했습니다.
그렇죠. 어명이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딱 어명.
어떻게 나갔을까요?
신하 입장에서는, 성문을 지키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는 말단이거든요.
네.
말단 관리들이거든요. 왕만 무서운 게 아니에요.
아,
왕자님.
우리 군대 가보면 딱 그게 있어요.
나중에 후에,
군대 가보면 뭐가 있냐면 어, 병장이 이렇게 하라고 지시를 해. 근데 위에 일병이 요렇게 지시를 해. 근데 누구 말을 따라야 될까 싶어서 높은 사람 말을 따르려고 이렇게 하면 밑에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 누구랑 누구랑 군대 생활 더 오래 한다고
너 나중에, 응.
<laughs>
생각하냐? 이렇게 말하면 상황이 급변합니다.
오싹할 것 같은데요?
하긴 그렇죠.
<laughs> 급변합니다.
아.
네.
음.
근데 밑에 사람 입장에서는 옛날엔 귀족 사회에서는요, 그런 밑에 사람은 그냥 죽여도 범죄 형성이 안 돼요.
음.
이미 사라졌기 때문에 기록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어, 부처님이 이제 당신이 타는 전용 말이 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에, 건척이라고 하는 칸타카,
어,
칸타카?
에, 커피,
칸타카 커피 이름 아닐까요?
칸쿤.
<laughs> 커피 반갑지 않은, 않은 거
아, 네, 그러게요.
<laughs> 네.
나오니까.
왜 커피 이름이 거기서 나올까 싶은데요.
예, 예, 그게 이제 한문으로 건척인데 그게 말이에요. 당신 말,
음.
네.
음,
예, 당신 말. 그래서 백마고 어, 이마에 약간 이렇게 별 문양 같은 게 좀 있어 보이는 말들이 있잖아요.
유니콘처럼.
<laughs> 유니콘.
예, 뭐 이렇게 있었대요. 그래서 그거 타고 나가, 나갔는데 나가자마자 얘가 무서우니까 보고를 하는 거예요.
음.
그렇겠죠.
어, 어,
음,
네.
어, 나가셨습니다.
지금 나가셨습니다.
이렇게 딱 보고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설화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하, 부처님이 출가하려고 딱 하니까 모두가 다 잠들어서 싹 나갈 수 있었대. 근데 뭐 그런 건,
아, 이거 좀 약간 그건
설아, 설아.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고, 어, 그거는 이제 뒤에서 사람들이 붙여내는 그런 식의 좀 어떻게 보면 윤색되는 스토리고요.
좀, 예. 그저 레전설을. 네.
네.
어, 원래 스토리는 뚫고 나가는 거예요.
네.
충분히 뭐 가능한 얘기거든요. 그리고 나가자마자 아버지한테 보고를 하니까, 보고를 하니까 이제 들어오는 거죠. 어, 군대를 파견해서 쫓아갔어요.
음.
음.
쫓아갔는데, 어, 이게 또 스토리가 재밌어요. 어, 부처님은 절대 잡히지 않습니다.
부처님이 원래 무술대회 일 등 출신이기도 했었고요.
음.
그래서 말도 잘 몰았지만 실제로는 이건 잡을 수 있는 게임이 아니에요.
네. 음.
어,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말이 좋아요.
말이 좋은 말이에요.
<laughs> 일단 아이템이
그 나라에서 이 말을 따라갈 수 있는 말은, 이걸 역전시킬 수 있는 말은 왕의 말밖에 없어요.
제일 좋은 말.
근데 왕이 타고 갈 것도 아니고 왕의 음.
음.
말을 어떤 신하가 타고 가서 그거를 쫓아가겠어요. 그러니까 저쪽에서는 지금 스포츠카 타고 지금 출발했는데 이쪽에서 경차 타고 <laughs> 쫓아가고 있는 거예요.
경운기 달달달달.
어, 따라갈 수 있겠어요? 그러다가 이제 국경 넘어가면 이제 끝나는 거죠.
끝나는 거죠.
음.
네.
네, 끝나는 거죠. 근데 거기서 또 마부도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게 차익이라고 하는 예, 전용 기사 이제 데리고 간 거예요.
그렇죠.
기사까지. 기사 데리고 리무진 타고 딱 간 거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출가를 하셔서 부처님이 깨달을 때까지 몇 년 정도 수행을 하셨어요?
칠 년이라고 들었는데.
그게 육 년이라고 나오는 데도 있고 십이
아니네.
어, 육 년 또는 십이 년.
년이라고 나오는 데도 있어요. 어, 보통 이제 남방에서는 육 년, 육 년설을 쓰고 우리 전통적인 북방설은 십이 년설을 써요. 근데
아니, 영화에서 칠 년으로 나와 있었던데.
아, 그래요?
횟수로 뭐 이런 식으로.
음.
만으로 따졌나?
네, <laughs>
근데 육 년, 육
<laughs> 만으로.
만으로.
년이에요. 어, 육 년. 그래서 어, 마부를 일단 어, 왕궁으로 돌려보내버리고, 돌려보내고 거기서 굉장히 아름다운 스토리의 이야기가 나와요. 어, 저는 그 얘기를 처음 읽었을 때 국립중앙박물관에 가도 그러한 어, 부조가 있어요. 어, 저 보면서 굉장히 재밌었는데 굉장히 그 감동적인 스토리.
음.
그때 어떤 사람이 가사를, 사냥꾼이 가사를 입고 있었대.
스님의
사냥꾼이요?
네, 응, 가사를 입고 있었대.
가사요? 어떻게?
누더기 가사를 입고 있어요.
그때 당시에는 일반적인 의복이라서 입고 있었던 건가요?
어, 아니에요. 그 사냥꾼 입장에서는, 사냥꾼 입장에서는 뭘 하는 거냐면, 수행자들이 가사를 입고 이렇게 산속에서 수행을 하면 짐승들이 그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은 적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음.
그걸 사냥꾼이
위장, 위장했군요, 위장.
머릿수 사냥꾼이었네요.
역으로 이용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자기도 수행자인 것처럼 하다가 짐승이 방심하면 냅다 쏘는 거예요.
가사를.
음.
아,
그렇게 해서 <laughs> 어, 굉장히 재밌죠.
머리가 잘 돌아가는
네.
네.
사냥꾼이었네요.
그래서 그 사냥꾼, 아니 너무너무 잔인한 사냥꾼이죠.
그렇죠.
음.
그래서 그 사냥꾼에게 어, 당신은 사냥꾼인데 굳이 그 옷을 입고 있을 필요가 없지 않아? 그러니까 뭐 그런 거 같긴 한데 이러니까 어, 그럼 나랑 바꿀래?
나 줘.
이러니까
아, 왕이 또 좋은
어.
음,
옷을 입고 있으니까.
<laughs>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렇죠.
왕자 복장하고
그쵸.
네.
이건 수행자 복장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완전히 누더기 같은 거
하늘과 땅 차이인데.
덧댄
생각하시면 돼요.
네.
천.
예.
음.
그러니까 성철 스님 그 삼십 년 기운 누더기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음.
근데 그거하고 왕자 복장하고 바꿀래? 게다가 인도같이 더운 나라는 장신구나 이런 게 굉장히 화려해요.
음.
어.
어.
음.
어, 그냥 이 천 재질 문제가 아니고 이, 이, 예,
장식.
또 뭐가 붙어 있는,
장신구나 이런 게 굉장히, 예,
지중해 문화권도 그렇잖아요.
음,
옷을 안 입지만 너무 뭐 장.
음, 더운 지역.
아,
어, 더운 지역은 장신구로 이렇게 하려고 하고, 그래서 불보살상, 아니, 보-, 보살상에 보면 장신구들이 화려하게 돼 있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추운 지역은 이제 모피로다가 어떻게 이걸 보려고 그래요.
약간
음.
그래서
그렇겠죠.
그,
크게 하고
네.
가죽으로
털로.
네.
하거나 안 그러면 가죽은 무늬를 넣기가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이제 비단.
네. 음.
음,
비단은 직조를 해서 무늬를 넣어서 그걸 이제 화려하게 이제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동물성이 이렇게 옷을 입으면 색깔이 훨씬 좋아요. 염색을 했을 때.
음,
예. 그래서 어, 그 옷하고 바꾸자 하니까 굉장히 좋죠.
네.
근데 굉장히 재밌는 게, 굉장히 재밌는 게, 어, 그렇게 입고 있었던 사냥꾼의 옷이 주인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이라고 하는 수행자한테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그건 원래는 살생의 복장이었다가 다시
음. 아.
음,
정화의 복장으로.
네.
어.
어, 그래서 사냥꾼이 본질이 문제가 아니고 그것은 어떻게 쓰느냐의 문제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게 그 얘기하고 똑같아요.
음,
부처님께서 주장하신 것 중에 사람은 어떻게 태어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떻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
음.
어, 어떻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 근데 비슷하죠.
네.
그렇게 해서 결국 이 출가를 통해서 음, 나중에 이제 깨달음에 이르는 지난한 수행. 그리고 그거는 육 년이기도 하고 십이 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북방불교에서는 육 년 동안은 스승들에게 배웠다라고 나오고, 남방불교에서는 이 부분이 축약이 돼요.
음,
음.
음, 남방불교 이 부분이 축약이, 왜냐하면 스승이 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승 밑에 가자마자 바로 다 마스터한 것처럼 나와.
어,
근데 그 당시 당대 최고 스승들이었기 때문에 시간이 걸렸을 게 아마 더 맞을 거예요.
음,
그래서 남방 기록보다는 북방 기록이 더 맞을 건데, 요즘은 천구백육십 년대 남방 쪽에서 한 걸로 불교도 대회에서 그냥 쓰기 때문에 지금은 육 년 동안
네.
어.
수행을 했다라고. 그리고 그 육 년 수행도 스승한테 배운 기간은 거의 없고요. 그냥 육 년 고행 이렇게 대치가 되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해서
어.
맞아요.
당신께서 수행을 하시고 이제 깨달음을 얻는 그러한 이제, 에, 변화.
음.
아, 변화를 일으키는 거죠. 그리고 한 사람의 정신적 자각이나 단언 아니면 이렇게, 에, 단호한 행동이 나중에 이제 그게 도미노같이 마치 그걸 불교에서는 뭐라고 비유하냐면 등불이 다른 등불에 빛을 전달하듯이 그렇게 해서 쫙 퍼지면서 오늘날까지, 예, 오늘날까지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음, 전달이 되는.
그럼 스님 그 닭발을 부처님이 그 육 년 중간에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닭발?
닭발.
아, 탁발.
삭발?
삭발,
삭발, 삭발.
탁발.
아, 저는 항상 똑같.
삭발, 닭발은, 닭발은 이거.
죄송합니다.
<laughs> 닭발로
저 거기서
<laughs>
삭발요.
고민했어요.
어, 삭발은 부처님 이게 수행자의 어떤 표상이에요.
예.
왜냐하면 어, 수행자는 수행이라고 하는 흐름 속에서 다시 재규정돼야 음. 되지, 이게 이 상투라고 하는 게 머리 헤어스타일이 신분을 나타내요.
음,
음.
그래서 이걸 끊고 나는, 어, 처음부터 출발하겠다. 나는 그러니까 왕자로서의 기득권을 다 내려놓겠다.
음,
그래서 나는 이 바닥에서 맨 처음으로 시작을 해서 내가 뭔가를 하겠다라고 하는 게 삭발이에요. 그리고 그건 언제 하는 거냐면 그 사냥꾼하고 옷 바꿔 입을 때, 그때 머리를 해서
아, 오케이.
아.
탁 보검으로. 어.
얻고 싶은 답변이 이거였어요.
그 상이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상으로 만든 게 있어요. 그림은 있는데
어,
예.
그게 어, 법주사 팔상전에 있어요.
팔상전,
오.
팔상전에 동쪽에 보면 삭발하는.
법주사.
어.
음.